안녕하세요, 끌로입니다. 최근에 앤틱 제품들 소개 외에도 다양한 앤틱 컨텐츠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앤틱 입문하시는 분들께서 궁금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신축으로 이전을 하고 저희 매장에 신규 직원이 입사를 했는데요. 다양한 경력을 가지고 있지만 또 이제 앤틱 쪽은 처음이라 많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앤틱을 알아가는 과정들을 저희가 옆에서 지켜보면서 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것도 궁금하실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어제는 저희 신입에게 가장 궁금한 게 뭔지 물어봤는데요. 또 의외의 신선한 질문을 또 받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앤틱 가구들이 영국, 프랑스에서 오잖아요. 근데 영국에 지금 사는 현지인들은 앤틱 가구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이번 궁금증들 질문지도 저희 신규 직원의 시선에서 바라본 앤틱 세계의 궁금증들로 풀어갈 건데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앤틱, 빈티지. 기본적으로 이제 백여 년 된 제품들을 우리가 앤틱이라고 하고요. 오십 년 전후 제품들을 빈티지라고 합니다. 간혹 앤틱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서 중고예요 라고 하시면 <laughs> 네, 사용했던 물건은 맞아요. 여기서 잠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중고와 앤틱의 차이는 제품의 역사가 담겨있는 가치의 차이가 아닌가 합니다. 이사갈 때 돈 주고 버려야 하는 건 중고 가구, 나중에 다시 되팔아도 샀던 가격을 제대로 받거나 그 이상 받을 수 있는 거, 또 우리 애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건 앤틱 가구가 맞죠. 제가 매장에서 직접 손님들을 응대를 하고 그릇을 포장도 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는데요. 이미 이제 앤틱 컬렉터이신 분들은 취향이 딱 잡혀 계시고 필요한 거, 내가 더 갖추어야 하는 구성들을 인지를 하시고 골라오시는 반면 이제 갓 앤틱에 빠지신 분들의 첫 질문은 어, 제가 잘 골라온 거 맞나요? 골라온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가치가 있어요? 입니다. 판매자 입장에서 또 콜렉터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단종된 도자기 회사, 두 번째는 핸드 페인팅 제품을 저는 우선적으로 봅니다. 그릇의 가치는 우선 희소성에서 가치가 결정이 되고 그 몸값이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우선 예전에 제가 앤틱 입문자를 위한 그릇 추천 top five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나의 취향도 중요하고 또 내가 얼마만큼의 버짓을 쓸 건지, 예를 들어 나 이번에 앤틱 그릇 이십만 원치 살 거야 라고 했는데 오만 원짜리 네 개를 살 건지 아니면 이십만 원짜리 한 개를 데려올 건지. 보통 입문자분들은 전자이시고요. 나중에 이제 그릇을 모으시다 보면 후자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의 또 팁을 드리자면 이제 그릇을 모으시다 보면 나중에 모두의 최종 고민 종착역은 그릇 놔둘 것이 없어요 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입문자 때 모으셨던 그릇들을 처분하고 싶어 하시고 더 좋은 그릇에 눈이 가게 되거든요. 저 역시 그랬었고요. 조금 더 멀리 바라보시고 무난한 찻잔들로 초반에는 많이 들이시지 마시고 평상시 쓸 거 외에는 옳은 거, 제대로 된 거, 가치 있는 그릇들을 하나씩 콜렉하시는 게 나중에 더 멋진 나만의 컬렉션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부분과 중복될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가치를 파악하는 포인트는 backstamp입니다. Backstamp는 한국 네이버보다는 저는 영국 구글 자료들을 많이 참조하고 있고요. 보통 앤틱 프로그램들을 보셨던 분들도 아시겠지만 대부분 그 제품의 가치는 backmark로 연도를 추정하고 누가 만들었는지 그 등으로 값어치가 정해집니다. 빈티지 찻잔 제품들은 관리가 그래도 앤틱보다는 조금 쉬운 편이긴 한데요. 유난히 유약이 약한 경우 crinoline 제품들이나 queensware 제품들은 쓰실 때 관리를 조금 더 신경 써주셔야 하는 제품들이고, 앤틱 찻잔들도 종이짝같이 얇은 경우는 더 그렇고요. 한마디로 답은 예열이 포인트입니다. 도자기에 뜨거운 찬물을 붓기 전에 미지근한 물로 한번 예열을 해주시는 단계만 거쳐주신다면 조금 더 번거로우시더라도 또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더 오래 이쁜 귀한 앤틱 찻잔으로 티타임을 함께 오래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다 드시고 나시면 바로 헹궈 주시는 것도 유약에 찬물이 들 수 있는 케이스를 확실히 줄여줄 수 있으십니다. 앤틱을 처음 접하시고 시작하시기에는 이쁜 앤틱 찻잔으로 조금 더 다가가기 편하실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앤틱 찻잔을 모으시다 보면 그 찻잔들을 싱크대나 일반 장에 가둬두기엔 그 찻잔의 값어치를 제대로 우리가 즐길 수가 없더라고요. 앤틱 찻잔은 이제 또 앤틱 장에 들어가면 그 시너지 작용이 확실히 틀린 것 같습니다. 앤틱 가구는 이미 백 년 정도 된 제품들인데 한국에까지 건너왔다는 건 우선 제품의 상태가 평균 이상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앤틱 가구를 들이셨을 때 관리 방법 이것만 지켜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포인트는 물걸레, 물티슈로 절대 닦지 말 것. 또 너무 습한 곳이나 직사광선이 바로 떨어지는 창가는 피해주시고요. 시중에 판매하는 가구 오일도 좋고요. 또 팁이라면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그 베이비 오일 있죠? 살짝 해서 마른 걸레로 가끔 닦아주시면 가구결이 이쁘게 살아납니다. 무조건 이제 앤틱 가구가 이쁘다고 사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집 사이즈, 집 분위기, 집의 컬러톤을 보시고 결정하셔야 하세요. 필요한 용도도 꼭 고려해 주시고요. 수납에 충실한 장을 할 건지 아니면 디스플레이에 더 중점을 두시고 싶으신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시고 오시면 저희가 또 상담을 해드릴게요. 디스플레이도 멋지게 하면서 많은 그릇을 수납하는 유리 장식장들도 있거든요.
참, 그리고 프렌치 가구 쪽으로 원하시는지 아니면 영국 앤틱 가구 쪽으로 마음이 있으신지 방향도 잡으시고요. 간결하게 떨어지는 영국 앤틱 장들도 그 천구백십 년경 Edwardian 장식장들도 추천드리고, 조금 더 로맨틱하고 분위기 있는 느낌을 주시고 싶으시면 프렌치 유리장도 추천드립니다. 영국 현지에서 제가 이제 십사 년을 살면서 이제 제가 바라본 영국 일반 가정집들은 그 사실 한국 고객님들 댁에 볼 수 있던 그런 앤틱 인테리어만큼 아기자기하고 이쁘게 해놓은 경우는 많이는 볼 수는 없었는 것 같고, 일반 영국 가정집들은 그 이제 앤틱 가구를 일부러 사서 인테리어 한다기보다 정말 삶 속에서 실용적으로 쓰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부모님이 쓰던, 할머님께서 쓰시던 그런 자연스레 집 한 구석에 오래 자리하고 있던 그런 앤틱 가구들. 앤틱에 관심이 크게 없는 젊은 세대들은 그런 가구들을 내놓는 경우가 많고, 그게 전부 우리에게 앤틱 매물이 되는 거고요. 제가 이제 영국 현지에서 또 유럽에서 매입하면서 있었던 그런 에피소드들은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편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소한 그런 앤틱에 대한 궁금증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부분들 남겨주시면 제가 또 정리해서 한번 또 영상 만들어 볼게요. 끌로이앤틱 채널 구독은 다들 하셨죠? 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힘나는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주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난 앤틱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